시월 이십이일 아픈 과거에서 벗어나기. 우주의 사랑은 우리를 앞으로 나아가게만 하지 않는다. 우리를 과거로 데려가 치유받을 수 있을 만큼 오랫동안 그곳에 남겨놓는다. 어떤 사건이 일어날 때 우리는 그것에 강하게 반응한다. 필요 이상으로 강렬한 감정을 드러낸다. 스스로 그것을 알아차릴지 못할지도 모른다. 우리는 아마 이렇게 생각할 것이다. 이건 현재의 일이야. 난 오늘 일어난 일을 느낄 뿐이라고. 하지만 좀 더 주의를 기울인다면 우리 마음의 다른 부분이 이렇게 말하고 있음을 알 수 있을 것이다. 나는 과거의 일도 느끼고 있어. 그땐 두려워서 느낄 수 없었던 것을. 자신의 가슴을 따라 오늘 출발하라. 자기 자신만의 여행을 계획하라. 평생 잊지 못할 모험을 하라.